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이찬원, 찬원 찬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불후의 명곡 촬영 마친 후 퇴근길에 팬 한 명 이런 행동에서 이찬원 충격 엄청 받았다. 부상할 뻔했다. 이찬원 어떻게 반응한가요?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취재진 결과에 따르면 불후의 명곡 촬영 마친 후 퇴근길에 이찬원 나올 때 이찬원 주변 모아서 사진 찍은 팬분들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은 무드 컨트롤 못해서 이찬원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그는 울면서 이찬원 이름 소리 질려서 선물과 편지 이찬원에게 직접 보내도록 노력했습니다. 이찬원 매니저맨이 그 팬을 막도록 노력했지만 이찬원 옷소매 잡게 되었는데 이찬원은 넘어질 뻔했습니다. 그 후 매니저맨이 경호자 불러서 그 팬을 끌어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은 경호자에게 그 팬을 싹싹하게 대해줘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이 찍은 그 팬 얼굴 보여준 사진 지우라고 했습니다. 드디어 그 팬은 떠나고 울면서 이찬원에게 미안하고 감사하다고 했고 이찬원은 안전히 퇴근할 수 있었습니다. 이찬원 마음 참 넓고 착하시네요. 다른 뉴스, 가수 이찬원이 삼 일 세계장애인의 날을 맞아 푸르메재단이 진행하는 장애어린이 의료지원 캠페인에 참여했다. 지난 칠월과 구월 두 차례에 걸쳐 발달장애 청년의 자립 지원을 위해 푸르메재단의 선한트롯 가왕전 상금을 기부한 바 있는 이찬원은 이번에는 장애 어린이들의 재활을 돕는 데 힘을 보탰다. 이찬원이 기부한 선한트롯 십일월 가왕전 상금 백만 원은 푸르메재단을 통해 장애 어린이들의 재활치료 및 의료 서비스 지원에 사용될 예정이다. 지난 이천오 년 설립된 푸르메재단은 이천십육 년 국내 최초이자 유일의 푸르메재단 넥슨 어린이 재활병원이야 푸르메 어린이 재활병원을 건립, 장애 어린이의 치료와 재활을 돕고 있다. 개원 후 육 년간 총 삼십팔만여 명, 하루 삼백 명의 어린이가 이곳에서 재활치료를 받고 있다. 이와 함께 푸르메재단은 재활치료를 잘 받고 성장한 장애 청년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이들을 위한 일터 푸르메 소셜팜도 건립 중이다. 경기도 여주시에 건립하는 첨단 스마트팜 기반의 푸르메 소셜팜은 지난 삼월 먼저 완공된 유리온실에서 정직원으로 채용된 장애 청년 서른여덟 명이 토마토와 버섯을 재배하고 있다. 올해 베이커리 카페와 업무동을 포함한 전체 공사를 마무리하고 내년 사월 정식 오픈할 예정이다. 이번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뉴스에서 만나요.